I'm in the trap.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 Fucking with the lane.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s.
안녕하세요. 장원주 프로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우드 비거리 10m 이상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특히 여자분들 3번 우드 굉장히 많이 치시잖아요. 근데 3번 우드 치시면서 캐리 거리가 안 나와서 고생 많이 하시는 분들 간혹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드를 조금 더 쉽게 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우리가 우드를 치는 방법, 그러니까 우드를 좀 더 잘 치는 방법을 알아야 될 텐데요. 우리가 3번 우드를 치실 때 대부분 공이 땅에 있기 때문에 찍어야 된다는 이미지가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스윙을 하실 때 이 헤드를 땅에다 떨어뜨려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이런 느낌의 생각 때문에 아이언처럼 찍어 쳐야 된다, 또는 이 헤드를 좀 땅으로 떨어뜨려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몸이 굉장히 많이 앞서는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세요. 그래서 옆에서 보면 내가 이 헤드를 떨어뜨려야 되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많이 하면서 스윙을 하시게 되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렇게 체중이 많이 왼쪽으로 이렇게 쏠리다 보면은 절대로 탄도를 만드실 수가 없어요. 탄도가 안 나면 비거리도 같이 줄어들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드를 치실 때, 우드를 휘두르실 때 머리 위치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저번에 제가 드라이버 설명을 드릴 때 <clears throat> 항상 머리 위치가 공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 말씀드렸죠. 근데 우드도 사실은 같은 맥락에 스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스윙을 하실 때 내가 이거 채를 찍으려고, 헤드를 떨어뜨리려고 머리가 왼쪽으로 또는 상체가 왼쪽으로 덤비지 않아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헤드가 찍혀맞게 되면서 공이 아래로 깔려가기 때문에 캐리거리를 내실 수가 없어요. 그리고 휘둘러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무조건 머리 위치 살짝 공보다는 오른쪽에 두시고 절대로 머리가 내 공보다 왼쪽으로 넘어가지 않게 헤드가 먼저 넘어갈 수 있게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자연스러운 상향 타격이 되면서 탄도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는요, 우리가 아이언처럼 찍어 치려고 하시다 보면은 이 헤드가 굉장히 느리게 다녀요. 무슨 얘기냐면 이 채를 내 팔로 넘기게 돼요. 자, 팔로 넘기게 되면 이 헤드의 스피드는 굉장히 느려져요. 이거는 헤드의 스피드는 굉장히 비거리와 연결이 되시기 때문에 헤드가 빠르게 해주셔야 되는데, 그때 제일 중요한 점은 그립이 또는 손이 많이 다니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손을 멀리 뻗으면 뻗을수록 헤드는 느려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손은 굉장히 제자리에 있는다는 느낌. 백스윙 하신 다음에 제자리에 있는 느낌으로 헤드를 확 보내주셔야 돼요. 헤드 스피드, 헤드의 스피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헤드 스피드를 내면서 상체는 뒤에 있고 헤드 스피드를 확 내면서 공을 띄우고 또 비거리를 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보여드리면, 자, 백스윙 하시고 나서 내가 이 헤드를 땅에 떨어뜨려야 되겠다, 또는 이 헤드를 찍어줘야 되겠다, 공을 찍어줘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몸이 나가면서 이런 식으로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게 되면 뒷땅도 많이 나실 뿐더러 공이 박혀가면서 캐리거리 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아니라 절대로 상체가 공보다 왼쪽으로 넘어가지 않게, 이렇게 되면 엎어치는 경향 많이 나오실 수 있기 때문에 상체 넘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손은 좀 뒤에 있는 느낌, 그 다음에 헤드를 넘겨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손이 나랑 너무 멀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손은 내 몸 앞에 있고 헤드가 넘어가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보여드리면 백스윙 하신 상태에서 상체 넘어가지 않고 헤드만 넘겨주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만 해주셔도 헤드 스피드 굉장히 빨라지시고 탄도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우드 대부분 좋은 라이에서 치시지만 가끔 경사지에 있으실 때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우드를 띄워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내리막이든 오르막이든 항상 이런 식으로 어드레스 하시려고 해요. 띄우려고. 하늘만 보고. 근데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우드는 굉장히 중요한 게 어깨를 지면과 나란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내리막에 좀 있다 하면 어깨도 내리막 경사에 맞게끔 해주셔야 되고, 오르막에 있다 그러면 오르막 경사에 맞게끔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 각을 유지하고 스윙을 하셔야 우드 잘 치실 수가 있어요. 내리막이라면 이 경사에 맞게 스윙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세 가지 포인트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우리가 스윙을 하실 때 이 우드를 바닥에 떨어뜨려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몸이 나가는 분들, 마음이 앞선다고 하죠. 백스윙하고 헤드가 먼저 가야 되는데 마음이 앞서서 몸부터 이렇게 가시는 분들은 절대로 비거리, 캐리거리를 내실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찍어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헤드가 나가지 못하고 팔이 먼저 나가시는 분들, 이렇게 되면 헤드의 스피드가 굉장히 느려지시기 때문에 절대로 팔이 멀리 가는 게 아니라 팔은 내 몸 앞에 있고 헤드만 빠져나가 준다는 생각으로 치셔야 비거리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스피드를 늘릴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항상 연습하실 때 상체 공보다 왼쪽으로 넘어가지 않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헤드가 먼저 넘어가게 해주신다면 우드 비거리 좀 늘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포인트 항상 기억하면서 연습하시고, 그 다음 필드에서는 경사지에 맞게끔 내 어깨 라인 놔주시는 거. 지면과 어깨 라인은 항상 같이 다닌다 라고 생각하셔야 우드 좀 더 쉽게 치실 수 있으니까요. 이 세 가지 포인트 꼭 기억하시고 우드 비거리 늘리셔서 쉬운 골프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우드 레슨 열심히 설명드렸는데요. 제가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랜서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n the trap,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 fucking with the lane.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s.